최영우의 시사 포커스 1540.
네, 오늘은 정진철 대표, 김용현 소장, 박철웅 회장 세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아까 그 한면택 특파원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입으로 김정은을 만나겠다라고 이제 육성으로 발표를 이 얘기를 했다는 그런 이제 보도가 나왔습니다만은 지금 또 방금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은 북한의 외교 당국자가 한반도 비핵화 협상과 관련해서 단계적 동시적 조치로 풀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연합뉴스 취재진에 밝혔다라는 속보가 떴네요. 이 아제르바이잔 수도 바쿠에서 이달 5일에서 6일간에 열렸던 비동맹 운동 각료회의에서 이용호 북한 외무상을 수상했던 인물로 행사 기간에 비핵화 협상에 관한 북한의 입장에 변화가 없느냐라는 질문에 이같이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비핵화를 단계적으로 하건 그다음에 동시적인 조치로 가건 어쨌든 풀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지금 했다는 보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조금 예상이 좀 뭔가 좀 북한이 굉장히 좀 네, 적극적으로 지금 덤벼들고 있는 그런
북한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지금 네. 그래서 한쪽으로는
네.
느낌이 드네요. 네,
저 그렇게 생각해요.
미국과 북미
예.
네,
회담을 그 비밀리에 접촉을 해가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외상을 지금 모스크바에 보내가지고 중국에 이어서 러시아와의 그런 이제 백그라운드를 또 다져나가는 일도 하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이제 남북 정상회담도 준비하고 있고 상당히 이제 바쁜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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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어쨌든 좌우지간 뭐 한국에서의 이제 입장은 또 다시 속을 수는 없다는 게 지금 한국 쪽의 입장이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그 김정은이가 그 남북회담이나 미국과 북한 회담에 응하는 것은 그 체제 압박이 저 수위 이상으로 올랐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급하게 됐으니까 일단 그 비핵화를 하겠다는 거를 전제를 해놓고 그 트럼프하고 만났을 때 그 어느 정도 한 50% 정도는 그 비핵화 의지를 밝힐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이제 거기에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의 문제가 있겠지만은 하여튼 어느 정도 이번에 꼬리는 조금 내릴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여러분께서는 이 프로그램을 유튜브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시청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유튜브 검색창에 RKTV 3700을 치시면은 이제 라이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프로그램이 끝날 즈음에 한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국 쪽에 가장 지금 이 높은 관심을 끌고 있는 것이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과연 항소를 할 것이냐라는 이제 그러한 주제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 변호인 측들은 국선 변호인이죠. 뭐 이미 항소 의사를 밝혔고 또 검찰이 또 항소하겠다고 하니까 뭐 항소를 가는 거는 뭐 당연한 거지만은 과연 박근혜 전 대통령 본인이 상고 의사를 밝힐 것이냐, 항소 의사를 밝힐 것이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근데 문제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마음에 달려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의 마음속에는 아마 두 가지를 헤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간의 진행 상황으로 봐서 항소를 해봐야 역시 짜여진 틀에서 하는 정치 재판인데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음. 음.
그런 마음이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하나는 그래도 항소를 통해서 뭔가 그 자기의 결백을 한번 주장해보고 또 그 주변에 또 그 지지 세력에 대한 어떤 자극도 되고 하는데 뭐 사람의 속이야 읽을 수 없겠지만은 문제는 이거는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는 변호인단의 문제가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왜냐하면 이 보면은 변호인단이 항소를 할 수 있는 그 내용 중에 이게 있습니다. 본인의 명시적 의사에 반하지 않는 한 변호인이 항소를 할 수 있다.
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떤 자기 의사를 밝히지도 않고 안 밝히지도 않고 그러면은 그 변호인단이 생각할 때 그 명시적 의사를 밝히지 않은 거니까 그 반하지 않는다.
밝히지? 아하, 아하. 네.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항소를 하겠다. 근데 변호인단은 분명하게 항소를 할 겁니다. 네.
네. 박철웅 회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직접 본인이 항소 의사를 밝힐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뭐 재판도 거부한 상태, 이미 이제 그 두 차례 걸쳐서 이제 구속 연장이 된 것 그때부터의 그 법원에 대한 불신감을 박근혜 전 대통령 가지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번 재판에도 출석 안 한 것은
음.
본인 자신은 어떤 죄도 진 것이 없다.
네. 음.
뭐 지금 그 재판관이 얘기하는 18가지 중에서 어느 하나도 그 법에 위촉되는 사항은 없다는 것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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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한 생각이 지금 1심을 통해서 그중에서 16가지가 유죄가 나왔잖아요.
네.
그 16가지가 유죄가 나온 그 상황을 이제 면밀히 검토했을 거라고요.
음.
그런 것을 보게 되면은 재판 법정에 대해서 불신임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제 판단으로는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항소는 본인의 입으로는 하지 않을 겁니다.
네. 음. 음.
본인의 입으로는 하지 않을 거고 이제 검찰에서 항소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항소가 나가겠죠.
네. 뭐 어차피 하는 거죠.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좀 전에 이제 우리 정 대표님이 얘기했듯이 이제 가부간의 결정을 안 할 경우에는 이제 변호사가 거기에 대해서 항소할 수도 있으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확고한 신념 속에서 본인이 입으로 항소하겠다는 얘기는 절대 안 할 것 같다는.
네, 네, 네. 네. 절대 안 한다.
예.
김영희 소장님은?
네. 그 1심의 국선 변호를 맡았던 그 강철규 변호사가 늦어도 오는 목요일까지는 항소를 하겠다 이제 그런 말을 했지만 그건 박근혜 전 대통령 본인의 생각도 아니고 또 1심 그 국선 변호인은요 1심에서 끝나지 2심까지 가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런 사정을 모르고서 이 사람이 한 얘기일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런 의사는 그 가깝게 지내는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얘기를 하지 않겠느냐.
네.
그러나 역시 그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은 24년을 인정하고 앉아 있자니 그렇고 또 그 1심 판결을 인정하는 바탕 위에서 항소를 해야 되는데 그러자니 또 자기 모순이 생기고 참 그 고민이 깊을 것이다.
네. 네, 네.
그러나 어차피 이제 아까도 말씀 나온 것처럼 그 검찰은 항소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항소 재판에 이제 가긴 가는데 그러자면 또 이제 1심에서 못다한 또 재판들이 있습니다.
네.
그 국정원 특활비며 또 그 이 공직선거법 위반 이런 1심과 2심이 동시에 가지만 역시 그 박근혜 대통령이 그 재판에 불출석하기는 마찬가지일 것이다.
네, 네.
그렇게 보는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교도소에 있으면서 그 구치소에 있으면서 바깥의 여론을 상당히 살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태극기 집회에 일부 동정론이 있긴 했었지만 전체적인 국민 여론은 이번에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은 것이 판명이 됐습니다.
네.
지난 주말 리얼미터 조사에 따르면 국민들은 24년 징역에 대해서 부족하다가 47.8%, 또 과하다는 28.9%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무기징역이 맞다가 39.7%가 나왔습니다.
네. 네.
어쨌든 대통령직을 사유화하고 또 그 직을 다른 사람에게 넘겼었던 이런 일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 본인은 물론이지만 그 지금의 대통령 또는 앞으로 대통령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참 타산지석이 되어야 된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그리고 어쨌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 정치 재판으로 몰면서 자기 지지세를 확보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것인데 그거는 별로 이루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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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한편 그 정윤회 씨가 그저께 또
인터뷰를 한번 했죠.
이것은 무슨 운명이니 뭐 그런 그 소감을 얘기했는데 이건 결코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유리한 그런 코멘트가 아니다. 왜냐하면은 그렇지 않아도 세월호 당일 그 산케이 신문에도 그 보도가 됐었습니다만 어쨌든 정윤회와의 관계 그런 설도 있었는데 오히려 사람들한테 그런 거를 리마인드 시켜주는 오히려 그 불리한 말을 정윤회 씨가 했다. 그런 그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정윤회의 그 인터뷰는 뭐 어떻게 들어보니까 무슨 어떤 목적이 있어서 한 얘기도 아니고 일종의 뭐 자포자기로 그냥 한 그런 <laughs> 얘기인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것이 뭐 그것 때문에 뭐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무슨 영향을 받는다, 저는 뭐 그런 생각은 좀 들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한 분은 이런 댓글을 보내주셨어요.
운명설 같은 얘기를 했죠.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어는 재판 보이콧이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정해진 결론으로 가는 정치 인민 재판에 굳이 재물이 스스로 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라고 영김 씨가 보내주셨는데.
네. 그런데 그 재판에 대해서 그 진보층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 24년에 얼마를 때렸다.
아.
그러면 왜 그런데 이제 그 보수 진영에서는 그 재판, 그 형량이 과하다고 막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진보 진영에서는 아니, 그 법리적으로 판결을 내렸는데 거기에 왜 토를 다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그 여론조사를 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이런 건 여론조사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네.
그 여론조사 하는데 보니까 형량이 약하다가 그 뭐 더 많다.
네.
또 그다음에 무기징역이 뭐 30 몇 프로다. 그렇게 되면 진보진영에서 좋아한다고.
음.
아, 그게 바로 옳다. 근데 그 판단에 대해서는 헌법적 판단에서 그걸 따라야 된다 그러면서 또 그 유리한 쪽으로 나오면 여론을 자꾸 내세우는 거, 그거는 그 오히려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거기에서 그 멈춰야지 그 여론을 가지고 아, 우리 쪽이 유리하니까 이건 이렇게 하는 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정 대표님도 언론인이셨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아직도 그러시고 항상 그런 거지요.
<laughs>
뭐가 나오면은 여론조사하고 뭐 다 그런 거지.
그래야 재밌죠?
그거 뭐 이렇게 나오니까 이건 하면 안 됩니다. 이것도 또 좀 이상한 얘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어떻습니까?
네.
어쨌든 이 자리에서 제가 한 가지 좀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지난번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판결이 나온 다음에 방송을 할 때 재판장이 왜 혼자서 그거를 2시간 동안 읽었느냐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법이랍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 판결문은 판결문만큼은 부장판사 가운데 앉은 사람이 no matter how long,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길건 짧건 간에 무조건 혼자서 읽어야 된다는 게 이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다고 그러네요.
읽어라.
그러니까 저희가 조금 무식했습니다. <laughs> 네. 자, 잠시 전화 말씀 듣고 돌아오겠습니다.